자, 얘들아. 명진중 1학년 오늘 영어 교과 2과 한번 나가볼게요, 얘들아. 학교에서 지금 2과가 아직 들어가지는 않았겠지만 선생님보다는 더 이제 자세하게 학교에서 아마 공부를 가르쳐 줄 거예요. 선생님 문법 PPT도 보여주고 reading PPT도 보여주고 아마 뭐 listening 여러 가지 해줄 건데 선생님하고는 제일 기본적으로 일단은 제일 첫 번째 이제 대화문 볼 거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이제 reading 볼 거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 이제 language in use, 자, grammar 부분 이렇게 세 가지만 볼 겁니다. 나머지는 이제 학교에서 할 때 필기 꼬박꼬박 다 잘 해놓으세요, 얘들아. 자, 그러면 선생님하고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제목은 Let's have fun together. 자, 우리 같이 재밌게 보내자 이런 말이죠, 그죠? 자, 우리가 이 부분에서 우리가 배울 거는, 이 과에서 배울 거는 Why don't you라고 하는 표현들을 여기 배운다고 해놨어요. 자, 우리가 이 능력을 묻는 거하고, 잠깐만, 여기 보면 능력을 묻는 거하고 제안을 하는 게 있는데, 능력을 묻는 건 우리가 보통 can을 써요. 너 뭐뭐 할 수 있니? 하는 거. 그래서 can you ride a bike? 자전거 탈 수 있니? 이렇게 우리가 할 때 이제 우리 능력을 묻을 때는 can을 쓴다. 그리고 why don't you join the baking club? 자, why don't you join the baking club 하면 baking club을 이제 baking club이라고 하는 건 동아리거든요. 그래서 동아리에 드는 것이 어때? 이런 말입니다. 동아리에 드는 게 어때? 이런 말이죠. Why don't you 하는 거는. 자, 그래서 동아리 드는 게 어때? 이렇게 하고 물어봅니다. 자, why don't you 다음에는 꼭 알아야 될 게 있어요, 얘들아. Why don't you 다음에는 반드시 동사 원형이 나와야 됩니다. 얘가 동사 원형이 나와야 돼요. 그걸 반드시 알아두세요. 자, 그리고 동아리 이제 홍보 포스터 만들기 뭐 이런 것들은 하고 있고요. 자, language use의 우리 grammar 부분은 이렇게 현재 진행형에 대해서 나옵니다. 현재 진행형. 다른 과보다는 조금 문법이 조금 빠른 게 있어요, 얘들아. 지금 다른 과에서는 일반 동사 배우고 있는데 현재 진행형이 나오네. 자, 현재 진행형이라고 하는 거는 현재의 시점에서 봤을 때 이렇게 지금 미래까지 이어지면서 진행되고 있는 상황을 우리가 좀 이제 강조를 할 때 우리가 형태가 be동사 플러스 동사의 ing 이렇게 씁니다. 자, 이렇게 쓰는 거를 우리가 현재 진행형이라고 한다. 그리고 can은 아까 전에 봤듯이 우리가 능력을 물을 때 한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한번 밑으로 내려가 봅시다. 자, 밑으로 한번 내려가 볼게요.
자, 여기 보면 Why don't you join our club? 우리 클럽에 들어오는 게 어때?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죠? 뭐 요가 클럽인가 봐요. 그죠? 이 남자는 다리가 올라가지도 않네요. 거의 내 수준이네. 자, 그 다음. 자, which club do Ryan and Sarah suggest to their friends? 자, 어떤 동아리에 라이언과 사라가 친구들에게 제안할까요? 이런 말입니다. 이것도 listening 한번 들어봐야 되겠죠. 이건 학교에서 선생님하고 한번 해보세요. 자, 그러면 밑에 What do you like this? I like cookies. Why don't you join the baking club? 자, 보세요. 자, 너는 무엇을 좋아하니까 나 쿠키를 좋아해 했어요. 그러니까 why don't you join the baking club? 자, 그러면 baking club이라고 하는 거는 뭐 빵 동아리나 뭐 이렇게 되겠죠. 그죠? 빵이나 뭐 이렇게 쿠키 같은 거 만드는 동아리. 그러니까 that's a good idea. 좋은 생각이야. 아니면 나 별로 이럴 때 I'm not sure 이렇게 하면 되겠죠. 난 별로야. 이렇게. 나 좋아 이렇게. That's a good idea 이렇게 하겠죠. 그죠? 자, 우리 학교에 어떤 동아리가 있는지 먼저 생각해 봅시다 했는데 여러 동아리가 있을 수 있으니까. 그죠? 자, 그 다음 communicate. 자, 한번 봅시다. Communicate. 자, communicate라고 하는 거는 이제 그 대화죠, 그죠? 대화를 한번 볼게요. 자, what is Anna doing? 했어요. What is Anna doing? 자, 아나가 하는 일이 많네요. 예쁘게 생겼어요. 그죠? 머리는 오렌지에, 눈은 초록색에, 그죠? 여기 지금 대화문이 얘들아, communicate의 대화문이 지금 여기서는 지금 안 나오고 있어서 우리 친구들이 선생님 학교에서 선생님하고 한번 하고요. 선생님이 다음에 이 대화문에 대한 script을 잠깐만, 이 script을 땡겨서 쓸까? 잠깐만, 여기서 지금 보자. 수호, 아나하고 수호에 대한 거죠. 그죠? 근데 여기는 제이든이라서 이건 안 맞구나. 요거는 그러면 학교에서 하고 요 밑에 있는 뭐 요런 것들은 선생님하고 다 한번 훑어봅시다. 자, can you swim? 이랬어. 너 수영할 수 있니? 이렇게 능력을 물어보는 거죠. 그러니까 no, I can't. 아니요, 못해. 이런 말이야. Then why don't you take swimming lessons with me? 자, 내하고 swimming lessons. 수영 수업 듣는 거 어때? 이렇게 이제 why don't you 다음에 뭐 나와서 동사 원형 나오고 있죠. 자, 그런데 여기서 너희들이 볼 게 있어요. Why don't you라고 하는 거는 우리가 제안하는 거잖아. Why don't you 다음에는 선생님 뭐 나온댔지? 동사 원형 나온댔죠. 동사 원형. 자, 동사 원형 나온댔지. 그죠? 그런데 이렇게 우리가 물어볼 수도 있어요. How about 아니면 what about 이렇게 하는 건 어때 할 때 how about, what about 했어.
자, 그런데 여기서의 about은 전치사야, 얘들아, 전치사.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는 뒤에 나올 때는 동사 원형만 나올 수가 없고요. 동사 원형에다 뭐를 붙여야 되겠어? 반드시 ing를 붙여서 얘를 뭐를 만든다? 얘는 동명사로 만드는 거야. 그럼 예를 들어서 Why don't you take 였어. 그지? Why don't you take 뭐뭐뭐 이렇게 했어. 그러면 how about 다음에 뭐가 나와야 되겠어? Taking 돼야 됩니다. What about taking? 이런 뜻입니다. 이렇게 써야 돼요. 자, 이런 표현들을 학교에서 가르쳐 줄 겁니다, 얘들아. 표현 가르쳐 주고 다음에 문제를 낼 때 이 표현과 똑같지 않은 것을 고르세요라고 했을 때 잘 찾을 수 있어야 돼요. 알겠죠? 근데 이런 거 있어요. Why do you take? Why do you take a swimming class? Swimming lessons 하면 이거는 다르죠. 뭐뭐 하는 게 어때가 아니고 니는 그걸 왜 듣는데? 이렇게 하고 지금 따지고 드는 거예요. 맞죠? <laughs> 그러니까 이거는 다른 표현이야. 그래서 이 표현을 잘 알아듣고 반드시 why don't you가 돼야 됩니다. Why do you가 아니고. 자, 그러면 밑으로 내려가 볼게요. 자, 똑같은 비슷한 말이에요. 그죠? 여기는 뭐 밴드 클럽에 들어가라 이런 말이고. 자, 그 다음에 이런 것들은 아마 이제 listening을 하고 할 거고요. 자, 벽화에 관련된 거 했고. 자, 그러면 선생님하고 read our amazing art project. 자, our amazing art project. 우리의 놀라운 뭐 미술 프로젝트 이런 뜻이죠. 미술 또는 예술 이런 뜻입니다. 그죠? Hi, I'm Park Junha. I'm a member of the art club Love for Art. 자, 나는 박준하야. 그리고 나는 회원이야. 이런 뜻이에요. 나는 회원이야. 뭐에? Of the art club. 미술 클럽의 미술 클럽 뭐 Love for Art. Love for Art라고 하는 거는 요거는 이제 그 동아리 이름입니다. 그죠? 동아리 이름. 자, 원래는 뭐 for 이렇게 쓰는데 그렇게 쓰지 않고 for 이렇게 썼죠. Love for Art. 그죠? We are working. 자, 우리는 이런 것들을 작업하고 있어. 이런 뜻이야. 작업하고 있다 이런 말이죠. 지금 be동사 플러스 ing가 쓰였어요. 뭐뭐 하고 있는 있다 이런 말이죠. 진행형을 썼어요. 자, 우리가 wall painting 프로젝트를 하고 있어. 벽화 프로젝트를 하고 있다 이런 말입니다. 그죠? This is our video log. 이것은 우리의 비디오 로그야 이런 말입니다. 자, 잠깐만. 그다음에 물 좀 또 온다고요. 목이 아파서. 너희들 하기 전에 용수중학교 애들 것도 했거든. 30분 하고 그 앞에 또 다른 초등학생들 것도 하고. 선생님이 오늘 줌을 가지고 어제 오늘 계속 했는데 줌이 생각보다 잘 안 되더라고. 목소리는 잘 나와.
나오는데 이게 판서가 잘 안 돼, 판서가. 그래가지고 선생님이 오늘 그거 한다고 조금 오후 늦게부터 저녁 먹고 지금 녹음을 시작해가지고. 자, 그래서 봅시다. 자, 그래서 우리 어디까지 했나? We are working on a wall painting 했나? 그지? Painting project. This is our video log. 자, video log라고 하는 거는 뭐 우리의 뭐 영상 기록이야, 뭐 영상 일지야 이런 말입니다. 자, 3월 20일이 이제 Idea Day였어요. Idea Day. 자, Idea Day에서 우리 뭘 했는지 봅시다. 올려볼게요. 자, today we are discussing ideas for our wall painting. 자, 오늘은 우리 벽화에 관한, 그지? 벽화를 위해서 아이디어를 토론하고 있었어. 이런데 토론하고 있어. 이런 거야. 토론하고 있어. 지금 be동사 플러스 ing, 그지? 토론하고 있어. Our school gym has a long dirty wall. 자, our school gym. 우리의 학교 벽은, 그러니까 체육관 벽이지. 체육관은 has a long dirty, 길고 더러운 벽을 가지고 있어. 그러니까 우리 체육관의 벽이 되게 길고 더러워 이런 말이죠. 그리고 it needs some work. 그것은 뭐예요? School gym의 wall이죠. Needs some work. 뭐뭐가 필요해. 뭐가 필요해? 조금 작업이 필요해. 이런 뜻이야. 작업이 좀 필요해. Everyone, 자, every가 들어가는 거 이거 중요합니다, 얘들아. 자, every, 잘못 썼네. 자, every하고 each가 항상 들어가면 every, each는 항상 뒤에 단수 명사가 와야 돼요. 자, 우리가 해석을 해보면 every 하면 모든이지. 그냥 각각이지. 그러면 뭔가 한 명은 아닌 것 같아. 한 개는 아닌 것 같아. 그렇지만 우리는 반드시 단수 명사였습니다. 모든 사람은 has를 썼잖아. has. Has가 뭐라는 거예요? 지금 have를 쓰지 않고 has를 썼다는 거는 얘를 단수로 취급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사람들은 즐겁고 and creative ideas 가졌다. 뭐를? 아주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가졌다. 이런 말이죠. 그죠? I love all these ideas. 나는 이 모든 아이디어를 좋아해. 이런 말입니다. 그죠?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렇게 썼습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봐야 할 것은 저 everyone 하고 여기 some도 마찬가지예요, 얘들아. Some 같은 것도 한번 짚고 가면 some이라고 하는 거는 some과 any를 우리가 이제 대비를 하잖아요. 그죠? 근데 여기서는 some 다음에는 some이나 any 다음에는 가산명사도 쓸 수 있고요. 불가산명사도 쓸 수 있어요. 이 말이 무슨 말이냐? 가산명사는 셀 수 있는 명사고 불가산명사는 셀 수 없는 명사예요. 근데 some이나 any는 이거 다 쓸 수 있어요. 그래서 work, 요 작업이라고 하는 거는 셀 수 없거든요, 얘들아. 자, 얘들아, 너희들 homework 있죠, homework. 자, homework도 셀 수 없어요. 그래서 I have many homework 하면 틀립니다.
Many는 셀 수 있을 때만 써야 되거든. 그래서 여기서는 many를 쓰지 않아요. 그럼 뭘 써야 될까? Much homework라고 하든지 아니면 a lot of homework 써야 돼요. A lot of는 셀 수 있는 것과 셀 수 없는 거 다 쓸 수 있거든. 그래서 much나 a lot of가 써야 돼. 이런 것처럼 이 작업이라고 하는 일이라고 하는 것도 셀 수 없어요. 그래서 some은 뭐 어차피 두 개 다 쓸 수 있지만 너희들 그건 알아두라는 겁니다. 만약에 얘들아, some 다음에 여기 쓸게요. some 다음에 셀 수 있는 명사가 왔어. 예를 들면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some apples라고 적어야 돼. 예를 들어서 s가 반드시 와야 되는데 이 work 다음에 s가 안 왔다는 말은 셀 수 없다는 뜻이야. 아시겠지요? 자, 그러면 넘어갑니다. 우와, 맛있는 피자도 있고요. 뭐 여러 가지 그리고 있네요. 대단해요, 아이들이. 자, sketch day. 자, sketch day라고 하는 거는 어떤 날이에요? 그렇죠. 밑그림 작업을 하는 날이 되어야 되겠죠. 아이디어를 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스케치 하는 날입니다. 자, 밑그림을 그리는 거죠. 밑그림 3월 27일. 자, everything is going on. 자, every가 들어갔네요. is 쓰였다. 자, 보세요. 단수 명사가 쓰이고요. every 다음에, 나 each 다음에. 그 다음에 동사도 단수 취급해야 돼요. 단수 동사가 들어와야 됩니다. 단수라고 하는 거는 현재 시제일 때, 얘들아, 현재 시제일 때 뒤에 s나 es를 붙이는 거거든요. 근데 이거는 es나 s를 붙이는 그런 경우가 아니고 비동사니까 그냥 is를 쓰면 되겠죠. 그죠? 그래서 모든 것은 잘 가고 있어. 잘 되어 가고 있어. 이런 말이죠. 이것도 비동사 플러스 ing. The white wall is ready. 자, 하얀 벽은, 흰색 벽은 준비되었어. We already have a rough sketch from our last meeting. 자, 우리가 이미 have a rough sketch. 자, rough가 무슨 말이야? rough sketch는 뭘까요, 얘들아? 응? rough sketch. 자, rough라고 하는 거는 원래 무슨 뜻이 있냐면 거친, 표면이 거친 이런 뜻이에요. 표면이. 표면이 거친이란 뜻이 있고 또 어떤 뜻이 있냐면 대강대강이에요. 대강이란 뜻이, 대강의라는 이런 뜻이 있어요. 행동으로 보면 대강한다 이런 말이야. 대강. 그러면 여기서는 무슨 뜻일까? 우리는 지난 모임에서 대강 스케치를 해놨어 이런 말이죠. Look, 봐. Jimin is copying the sketch onto the wall. 자, 지민이가 is copying. copy라고 하는 거는 베끼다라는 뜻이잖아, 원래. 그죠? 그래서 여기서는 스케치를 옮기고 있어. 어디로? Onto the wall. Onto. 자, 이게 벽이잖아요. 벽에 지금 여기 그림을 그리는 거잖아요. 그래서 onto the wall. 벽에 스케치를 옮겨 그리고 있어. 옮겨 그리다 아니면 베끼다 이런 뜻이죠. 그리고 옮겨 그리는 게 뭐 이렇게 다 다른 데로 옮기는 게 아니라 그대로 이렇게 약간 베껴 그리는데 조금 손을 보겠죠. 그죠? She can draw really well. 자, 그녀가 정말 잘 그리네 이런 말입니다. 자, she can draw. 그죠? 이게 일형식 동사거든. 일형식으로 쓰였거든. 뒤에 명사가 없거든요. 얘도 부사, 얘도 부사입니다.
알겠죠? 자, really는 well을 수식하고 있고 well은 draw를 수식하고 있어요. 보세요. 정말 잘, 잘 그린다. 이렇게 되겠죠. 그죠? 그래서 부사가 하는 역할은 형용사나 동사, 자, 형용사나, 이건 지우개. 자, 형용사나 동사나 부사를 수식하는데 여기서는 부사가 부사를 수식하고 부사가 동사를 수식하는 형태가 됐어요. 됐죠? 자, 그러면 넘어갑니다. Painting Day, 드디어 D-Day입니다. 자, 칠하는 날입니다. 칠하는 날. 자, 칠하는 날이라서 얘들아 이렇게 얘도 칠을 해놨어. 예쁘죠? Today is the big day. 오늘은 대단한 날이야. 자, 큰 날이야. 중요한 날이야. 이런 말입니다. We are all here for our wall painting. 우리가 모두 여기로 와 있어. 뭐 때문에? 뭐 때문에 와 있어요? For our wall painting. 벽화를 위해서. We are drawing. 비동사 플러스 ing. 우리는 그리고 있어. School superheroes. 학교의 영웅들을 그리고 있어. The school cook is holding a big magic spoon. 자, school cook, 학교 요리사는 is holding, 쥐고 있다라는 뜻이죠. 그죠? 뭐를? 큰 마술 숟가락을 쥐고 있어. The gym teacher is flying over the school building. 선생님 발음 지금 뭐였어요? Flying이라고 했죠. 완전 실수다. 그죠? Flying입니다. 그죠? 아까 이 cook을 보면서 선생님이 말을 해가지고 flying이라 했어. <laughs> 자, gym teacher, 체육 선생님은 is flying, 날아다니고 있다는 거야. 어디를? 학교 빌딩을 막 날아가는 거야. It's just amazing. 정말 놀라워. 이런. 정말 놀라워. 그저 놀랍다. 이런 말이죠. 자, 그 다음에 여기 있습니다. 여기 체육 선생님이고, 그죠? 자, the wall painting is a big hit. 자, 벽화는 아주 큰 히트를 쳤어. 이런 말이야. 아주 인기가 많았어. 이런 뜻이죠. 그죠? 인기가 많았어. 대성공이야. 이런 뜻이야. 대성공이야. It adds color and life to our school. It add, add는 더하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그것은 더합니다. 뭐를? 색과 그 다음에 life, 생기라고 해야 돼. 이건 생명이니까 생명이잖아요. 원래 life가. 그래서 우리의 학교에 생기와 색감을 더해주고 있어. Everyone loves it. 모두가 그것을 좋아해. 자, every 나왔으니까 선생님 단수 취급 loves it. 아까 그 일반 동사일 때는 s나 es를 붙이라고 했죠. 그죠? 그래서 모두가 그것을 좋아해. Many students are taking pictures in front of the wall. 자, 많은 학생들은 are taking, 자, 사진을 찍고 있어. In front of the wall. 그지? 그 벽 앞에서. We are so proud of our work. 자, so proud of, be proud of, be proud of. so는 이건 부사고요. 그래서 be proud 하면 뭐뭐를 자랑스러워하다 이런 뜻이죠. 그죠? 자랑스러워하다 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작업이 정말 자랑스러워 이런 말입니다. 됐죠? 이렇게 됐습니다. 자, 그렇게 돼서 이제 우리가 끝날 것 같아요. 그죠? 자, 그래서 이제 after you read 같은 경우는 너희들이 이제 우리가 reading을 읽었잖아요. 그래서 이 부분에 들어갈 것들을 너희들이 잘 이제 메워줘야 됩니다. 자, 그래서 이거는 이제 학교에서 아마 너희들이 하게 될 거고, 자, language use를 보면 우리 지난번에 선생님이 말했듯이 자, is plus ing, are plus ing. 결국에는 이런 동사를 우리는 be동사라고 하죠. 그죠? be동사 플러스 동사의 ing를 하면 여기서는 얘를 현재 분사라고 부릅니다. 아까 선생님이 말했던 동사, 동명사하고는 다릅니다, 얘들아. 자, 여기서 선생님이 자, 동명사와 현재 분사를 구분해서 알려줄게요. 자, 동명사라고 하는 거는 동사에다가 ing를 붙인 형태는 현재 분사도 똑같아요. 똑같아요. 그런데 동명사는 동사가 명사가 된 거기 때문에 얘는 결국 명사야. 그 명사면 얘는 자리가 주어나 목적어 보어 자리에만 들어올 수 있고 현재 분사, 분사는 우리 형용사로 구분합니다. 그래서 형용사로 구분하다 보니까 얘 같은 경우는 명사를 수식하거나 아니면 보어 역할을 해요. C, 보어 역할을 한다는 거예요. 이것처럼. 자, 그런데 얘는 명사고 얘는 형용사잖아요. 그래서 보어 자리에 얘가 오면 보충 설명하는 거랑 똑같고요. 얘는요, 그냥 설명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지민 is copying이야. 그러면 지민하고 copying은 똑같을 수가 없잖아. 그래서 우리가 이게 동명사 같은 거는 해석을 어떻게 하냐면 뭐뭐 하는 것이라고 해석을 하거든. 명사기 때문에. 그러면 지민은 베껴 쓰고 있는 것이다. 그러면 지민과 베껴 쓰는 게 똑같아 했는데 그렇게 쓸 수 없잖아요. 그렇게 말이 안 되지, 그지? 그러면 현재 분사는 ing가 쓰면 뭐뭐 하고 있는이 되는 거야. 그래서 지민이는 뭐를 이렇게 베껴 쓰고 있는 중이다 이런 말이지. 그지? 베껴 쓰고 있는 상태다 이런 말이기 때문에 우리가 is copying을 한국말로 정확하게 해석할 수 없어요. 그래서 그냥 옮겨 쓰고 있다, 베껴 쓰고 있다 이렇게 우리가 진행형으로 말해야 돼요. 그래서 벽에 스케치를 베껴 쓰고 있다, 베껴 그리고 있다 이렇게 되는 거죠. We are drawing 하면 우리는 그리고 있다. 이거 그리고 있는 상태이다 이런 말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리고 있다가 됩니다. 아, 자, 그러면 이제 이 그림을 보고 우리 친구들이 사람들이 무엇을 하고 있는지 말해봐라 했어요. 그죠? 그래서 지금 소녀는 피아노를 치고 있고, 이 아저씨는 기타를 치고 있고, 이 아줌마들은 지금 차를 마시고 있고, 그죠? 개들은 한 마리는 자고 있고, 한 마리는 보고 있고, 그죠? 책도 읽고 있고, 여러 가지 문장들을 만들 수 있어요. 이 아줌마는 지금 이거 뭐 접시를 들고 있기도 하고, 이제 티를 마시려고 준비하고 있고, 이 사람들 얘기하고 있고, 그죠? 그래서 여러 가지를, 얘는 앉아 있다도 될 수 있죠. 그죠? 그래서 여러 가지를 쓸 수 있습니다. 한번 만들어 보세요.
자, 능력은 크게 선생님이 할 건 없어요. 그냥 can이라고 하는 게 뭐뭐 할 수 있다라는 의미가 되고, 자, cannot 같은 경우는 우리가 끼워서 쓰지 않는다는 것만 잘 알아두세요. 그래서 cannot은 우리가 붙여 쓰고요. 얘를 줄이면 can't가 된다. 그래서 이렇게 쓰진 않는다라는 것만 알아두세요. 나머지는 너희들 잘 아는 거고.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본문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은. 그래서 여기까지 하고 우리 친구들이 여기 뭐 비디오를 보고 하는 학교 행동, 뭐 활동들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학교에서 선생님하고 열심히 하면 될 것 같아요. 자, 질문 있으면 언제든지 하고요. 자, 우리 친구들 해야 할 일을 선생님 알려주겠습니다. 자, 지금 이렇게 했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도 자, 일단은 이제 그 선생님이 해준 수업은 먼저 들어야 되겠죠. 그죠? 수업 이제 그 선생님 녹화한 거 이제 듣고, 그 다음에 1번 평가 문제집 이거 하고요. 그 다음에 선생님한테 이거 하고 나서 이제 검사 받고 그다음 내신 콘서트 들어갑니다. 이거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지 않게 서둘러서 합니다. 서둘러서 하고 열심히 하세요. 틀리지 않게. 알겠죠? 그래서 내신은 웬만하면 선생님 수업 시간에는 하기는 하지만 너무 시간을 많이 빼앗기면 안 돼요. 그러니까 어쨌든 너희들은 선생님하고 최대한 너희들 스스로 할 수 있는 건 하고 너희들이 잘 하기 힘든 것들은 선생님하고 해야지 너희들이 선생님을 많이 이용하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그렇게 하도록 합니다. 자, 수고했어요, 얘들아. 그럼 우리 다음에 봅시다.